예, Dust in the Wind 연습하시기 전에 연습해야 될 네 가지가 있거든요. 음. 우리 손가락이 다섯 개이지만은 이 곡에서는 이 세 개만, 예, 닭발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번 적어 볼게요. 일단 예, 박자는 원, 이, 에나 투, 이, 에나 이렇게 할 건데 엄지손가락으로요 오 번하고 사 번 줄을 왔다 갔다 칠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손가락 두 개 있죠. 검지하고 중지로 각각 삼 번하고 이 번 줄에 예, 대고 계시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코드는 잡지 마시고요. 오 번 줄하고 이 번 줄 중지랑 같이 한번 쳐보셔요. 그 다음에 엄지로 사 번 줄 치시고 그리고 검지로 삼 번 줄 쳐볼게요 한번. 자, 그러면 박자가 원, 이, 에, 나가 되잖아요. 그 다음에 투는 오 번 줄만 치시고 그 다음에 이 번 줄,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사 번 줄, 검지로 삼 번 줄을 쳐주셔야 돼요. 해보면 투, 이, 에, 나 이렇게 되죠. 그럼 원부터 해보면 오 번하고 이 번 동시에 원, 이, 에, 나, 투, 이, 에, 나 이렇게 됩니다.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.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. 동시에 치고 사, 삼, 오, 이, 사, 삼. 예, 이거를 첫 번째로 연습을 많이 하셔가지고요. 어떤 상태가 되셔야 되냐면 딴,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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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, 이, 에, 나, 투, 이, 에, 나. 예, 이 정도 속도까지 나오셨으면 좀 더 빠르게 해서 원, 이, 에, 나, 투, 이, 에, 나, 원, 이, 에, 나, 투, 이, 에, 나 이 정도까지 나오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요, 여기 일 번 줄을 치셔야 되기 때문에 예, 엄지는 그대로 오 번 줄을 계시고 요거 두 개 있잖아요. 요거 두 개가 어, 요렇게 살짝 내려오시는 거예요. 중지손가락으로 일 번 줄을 쳐주시는 거예요. 오 번 줄하고 같이. 예. 그러니까는 원래는 우리 요거 세 번째 손가락으로 약지로 사용을 했었는데 여기에서는 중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 번하고 일 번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쓰셨으니까 이제 올라오셔야 돼요. 이렇게 사, 삼 번 줄, 오, 이, 사, 삼. 그러니까는 오 번 줄하고 일 번 줄 동시에 중지로 치시고 사, 삼, 오, 이, 사, 삼 이렇게 됩니다. 한번 해보면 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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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예, 이 정도까지 익숙해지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예, 이번에는 육 번 줄로 올라오셔가지고 쳐주시고 그 다음에 일 번 줄도 마찬가지로 중지로 쳐주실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육 번 줄하고 일 번 줄 동시에 쳐주시고 원, 이, 사 번 줄, 삼 번 줄, 육, 이, 사, 삼 이렇게 됩니다. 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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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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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네, 네 번째는 엄지손가락이 사 번 줄로 내려오신 다음에 예, 마찬가지로 일 번 줄은 중지로 치실 거잖아요. 동시에 쳐주시고 그 다음에 엄지가 내려오셔야 돼요. 삼 번 줄을 검지로 치는 것이 아니라 엄지로 칠 겁니다. 엄지, 그 다음에 검지로 이 번 줄을 치실 거예요. 해보면 엄지하고 일 번 줄 동시에 치시고 그 다음에 엄지가 내려오셔서 삼 번, 그 다음에 검지로 이 번 쳐주시고요. 그 다음 엄지 올라오셔서 사, 그 다음 중지로 일 번, 삼 번, 이 번 이렇게 칠 겁니다. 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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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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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네 가지 연습을 먼저 해 놓으시는 것이 첫 번째 숙제가 되겠습니다.